작가는 인생을 두 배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먼저 첫 번째 인생이 있다. 길에서 만나는 여느 사람들처럼 건널목을 건너고 아침에 출근하기 위해 넥타이를 매는 그런 일상생활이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생활의 또 다른 부분이 있다. 모든 것을 다시 곱씹는 두 번째 인생이다. 이들은 글을 쓰기 위해 자리에 앉을 때마다 자신의 인생을 다시 들여다보고 그 모습을 면밀하게 음미한다. 안녕하세요. 숲속의 마음책방 강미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처음 글을 쓰기 시작하고 글쓰기가 정말 재미있지만 또 어렵다 느껴졌을 때 실질적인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이에요. 제목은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 지은이는 나탈리 골드버그, 펴낸 곳은 한문화입니다. 저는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몰랐던 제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고 스쳐갔던 저의 경험들을 다시 곱씹으면서 의미를 찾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글을 써야 하니 책도 더 깊게 다양하게 보게 되더라고요. 한창 글쓰기 시작한 무렵에 글쓰기에 대한 책도 많이 봤는데요. 많은 작가들이 이 책을 권하더라고요. 궁금해서 바로 사서 읽기 시작했는데 오래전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글을 쓰고 싶게 만들어주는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꽤 오래전에 쓰여졌어요. 컴퓨터 키보드도 없던 오로지 펜을 들고 손으로 써야 했던 1986년에 쓰여졌고요. 100만 부가 넘게 팔리면서 세계 각국에 번역됐습니다. 출간 후에 20년이 넘도록 아마존 베스트셀러로 사랑을 받았고 우리나라에는 2000년에 처음 소개가 돼서 아직까지도 거듭 출간이 되고 읽히고 있는 글쓰기의 바이블 같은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이 참 좋았던 이유가요. 글쓰기라는 게 무엇인지, 작가란 무엇인지 그 의미와 창조성에 대해서도 일깨워주면서 동시에 그래서 어떻게 글을 써야 하는지, 글감은 어떻게 찾고 종이와 펜은 어떤 걸 골라야 하는지, 글이 안 써질 때 어떤 방법으로 극복할 수 있는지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들도 함께 알려줘서 좋았어요. 글을 쓰는 분들이나 써보고 싶은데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혹은 글쓰기와 애증관계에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글쓰기에 구체적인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게요.
첫 생각을 놓치지 말라. 명상법 중에는 방석에 다리를 포개고 앉은 다음 등을 곧게 펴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리거나 또는 앞으로 내미는 좌선법이 있다. 이때는 하얀 벽을 바라보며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해야 한다. 좌선을 하는 동안 수행자는 어떤 감정이 찾아오든지 등을 펴고 다리를 포개고 벽을 마주보고 앉은 처음 자세를 끝까지 견지해야 한다. 감정과 사유에 대한 집착을 흘려보내는 것, 끝까지 계속 앉아있는 것, 이것이 좌선의 규칙이다. 글쓰기도 이와 똑같다. 첫 생각과 만나서 거기서부터 글을 퍼낼 때 당신은 싸움에 나선 전사가 돼야 한다. 특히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자신을 향해 달려드는 감정과 에너지의 힘에 질려 겁을 먹을지 모른다. 하지만 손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 당신은 생각의 심장부로 뚫고 들어가도록 손을 계속 움직여야 한다. 수업에서 자신이 쓴 글을 읽다가 울음을 터뜨리는 학생들이 있다. 좋은 일이다. 눈물을 흘리며 글을 쓰는 학생들도 있다. 나 역시 같은 경험이 있다. 하지만 나는 그들에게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쓰라고 말한다. 자신의 감정을 넘어서야만 저 반대편 심장부에 이를 수 있기 때문이다. 눈물을 흘리는 데서 멈춰서는 안 된다. 눈물을 넘어 진실을 파고들라. 이것이 원칙이다. 이러한 치열한 글쓰기 훈련에 있어 가장 기본은 제한된 시간 동안 글을 써보는 것이다. 10분, 20분, 1시간. 시간의 길이는 각자가 알아서 정한다. 처음에는 시간을 짧게 했다가 일주일 후에 늘릴 수도 있고 처음부터 1시간 동안 글쓰기에 빠지겠다고 작정해도 좋다. 시간의 길이는 큰 문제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글쓰기에 할애한 시간이 얼마이든 간에 그 시간 동안만큼은 글쓰기로만 완전하게 채우도록 집중하는 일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원칙이 도움이 될 것이다. 손을 계속 움직이라. 방금 쓴 글을 읽기 위해 손을 멈추지 말라. 그렇게 되면 지금 쓰는 글을 조절하려고 머뭇거리게 된다. 편집하려 들지 말라. 설사 쓸 의도가 없는 글을 쓰고 있더라도 그대로 밀고 나가라. 철자법이나 구두점 등 문법에 얽매이지 말라. 여백을 남기고 종이에 그려진 줄에 맞추려고 애쓸 필요 없다.
마음을 통제하지 말라. 마음 가는 대로 내버려 두어라. 생각하려 들지 말라. 논리적 사고는 버려라. 더 깊은 핏줄로 자꾸 파고들라. 두려움이나 벌거벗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도 무조건 더 깊이 뛰어들라. 거기에 바로 에너지가 있다. 이것이 규칙이다. 목표에 닿기 위해서는 이 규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목표는 첫 생각에 불을 활활 붙여주는 것, 사회적 체면 또는 내면의 검열관에게 방해를 받지 않고 에너지의 심장부에 도달하는 것, 피상적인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마음이 보고 느끼는 것을 쓰는 것이다. 이 규칙을 지키다 보면 괴팍하기 그지없는 우리 마음의 정체를 들여다볼 수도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닳아빠진 사고의 끄트머리를 계속 탐색해야 한다. 첫 생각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 마음에서 제일 먼저 번쩍 하고 빛을 낸 불씨다. 이 불씨의 뿌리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잠재력과 맞닿아 있다. 하지만 그 불씨는 대개 우리 내부의 검열관에 의해 진화되어 버린다. 두 번, 세 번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다 보면 우리의 의식은 일상의 관념 세계로 다시 돌아와 맨 처음 피어난 신선한 불꽃과 교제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내 목구멍에서 데이지 꽃을 꺾는다 라는 문장이 마음을 관통하고 지나갔다고 하자. 내부의 검열관인 두 번째 생각은 이렇게 말한다. 말도 안 돼. 그건 자살처럼 들리잖아. 스스로 목을 자르고 싶어하는 것을 보여주면 어떻게 해. 누가 들으면 미친놈이라고 할 게 뻔해. 결국 우리 내부의 검열관이 시키는 대로 목이 조금 따끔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라고 쓰게 된다. 이런 글은 이해는 쉽게 가지만 진부하기 짝이 없다. 첫 생각은 에고 또는 우리를 통제하려고 드는 논리적인 메커니즘에 얽매이지 않은 생각이다. 세계는 불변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하고 있으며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사실들로 가득하다. 그러므로 만약 당신이 자신의 의식 차원을 넘어선 글을 쓸 때 그것은 있는 그대로 사물의 진실을 나타낸 것이 된다. 그래서 이런 글은 에너지가 넘칠 수밖에 없다. 글쓰기를 가로막던 에고라는 짐을 벗어 던지는 순간 당신은 더 큰 조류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어째서 첫 생각에는 이처럼 굉장한 에너지가 들어있는 것일까? 첫 생각은 참신함, 그리고 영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영감이 오는 순간에 당신은 신과 하나가 될 수 있다. 번뜩이는 첫 생각과 만나는 순간 당신은 자신이 알고 있던 것보다 더 큰 존재로 변화한다. 우주의 무한한 생명력과 연결되기 때문이다.
첫 생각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이 그동안 겪어온 감정과 사건과 정보가 밑바탕이 되어 발산하는 것이기에 엄청난 에너지로 충만해 있다. 이것이 바로 첫 생각이 가진 에너지다. 언젠가 명상 수업을 마치고 나오던 불교 신자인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 그 순간 이후로 온갖 빛깔들이 너무도 생생하고 힘차게 맥박치고 있어요. 그러자 그녀의 스승이 말했다. 당신이 바로 지금 현재에 존재할 때 세상은 진정으로 살아 움직이게 된다. 습작을 위한 글감 노트 만들기. 글을 쓰기 위해 책상 앞에 앉았지만 막상 무엇을 써야 좋을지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는 경험을 종종 했을 것이다. 텅 빈 백지가 공포스럽게 느껴지면서 잡아먹을 듯 위협을 해온다. 이것저것 끄적거려 보다 지우기를 반복하고 이런 식으로 10분만 지나면 점점 의욕은 식고 짜증이 나게 마련이다. 아, 무슨 이야기를 쓰지? 뭘 써야 좋을지 생각나지 않아. 이런 때를 위해 평소에 쓰고 싶은 주제가 떠오를 때마다 아이디어를 적어두는 노트를 따로 마련해두자. 단 한 줄짜리 짧은 글일 수도 있다. 번개처럼 지나가는 기억도 주제 목록에 첨가될 수 있다. 잇몸이 부실해서 고생했던 할아버지, 지난 6월을 물들이던 라일락 향기, 발등 부분만 다른 빛깔인 운동화를 신었던 어린 시절 자신의 모습 등등. 어떤 것이든 모두 글의 재료가 된다. 글을 쓰고 싶은 주제가 떠오르면 언제라도 노트에 적어두라. 그것이 한 단어이든 한 문장이든 이러한 목록들은 당신이 다음에 글을 쓰고자 할 때 요긴하게 끄집어내어 사용할 수 있는 글감이 될 것이다. 이처럼 목록을 만들어보는 일은 글쓰기 훈련에 있어 더없이 좋은 방법이다. 이 방법은 일상 속에 숨어있는 글쓰기의 재료들을 찾아내는 훈련이 될 뿐 아니라 글쓰기가 바로 당신의 인생과 그 인생에서 탄생하는 산물임을 깨닫게 한다. 이런 식으로 삶의 경험들을 삭혀서 퇴비로 만드는 것이 바로 글쓰기의 시작이다. 이렇게 글감을 수집하는 과정에서 당신의 육체는 자연스럽게 글쓰기 작업과 친숙해지고 지난 경험들을 관찰하기 시작한다. 당신이 글을 쓰기 위해 책상 앞에 앉지 않았을 때조차 글쓰기는 끊임없이 당신의 삶 속에서 진행된다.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통해 양분을 흡수하고 태양열을 빨아들여 점점 무성하고 진한 초록잎을 지닌 식물로 자라줄 준비를 하는 것이다.
글을 쓰려고 자리에 앉긴 했지만 이것저것 많은 생각들이 한꺼번에 떠올라 이야기 주변만 어슬렁거리다 끝내 종이 위에는 한 글자도 쓰지 못하는 수도 있다. 이런 사람에게 글감 노트는 글쓰기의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일단 글쓰기를 시작하게 되면 자신의 마음이 어느새 한 가지 주제에 몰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놀라게 될지도 모른다. 바로 이것이다. 이제 당신은 자신이 쓰는 글을 통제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그저 지금 당신이 머물러 있는 길 위에서 계속 걸음을 떼면 된다. 손은 멈추지 않고 계속 종이 위를 달려가고 있으니까. 다음은 내가 제안하는 글감 노트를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들이다. 1. 창문을 뚫고 들어오는 빛의 성질에 대해 써보자. 어떻게 쓸까 겁내지 말고 용기 있게 무작정 뛰어들라. 글을 쓰는 시각이 밤이건 낮이건 또는 방에 커튼이 쳐져 있건 아니건 그런 것에 개의치 말라. 있는 그대로, 느낌 그대로 써내려가라. 10분, 15분, 30분. 시간을 정해놓고 멈추지 말고 계속 적어가라. 2. 기억이 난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해보자. 아주 작고 사소한 기억이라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모두 적어본다. 그러다가 중요한 기억이나 선명한 기억이 떠오르면 바로 그것을 구체적으로 적어 내려간다. 멈추지 말라. 계속 적어라. 그 기억이 5분 전에 일어났던 일이건 5년 전의 일이건 중요하지 않다. 그 모든 것이 당신이 쓰는 행위를 통해 기억으로 다시 살아나게 만들라. 만약 막히면 다시 기억이 난다 라는 첫 구절로 돌아가 계속 적어보라. 3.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아주 강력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골라서 아주 사랑하는 것처럼 글을 써보라. 엄청나게 좋아하는 것처럼 생각을 확장시켜야 한다. 다음에는 같은 것을 두고 싫어하는 시각으로 글을 적어보라. 이어서 끝으로 완전히 중립적인 관점에서 새롭게 글을 써보라. 4. 한 가지 색, 예를 들면 분홍색만을 생각하며 15분 동안 산책해보자. 산책하는 동안 주변의 자연과 사물에서 분홍색을 발견할 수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자. 그리고 이제 노트를 펼치고 그 경험에 대해 15분 동안 적어보라. 5. 오늘 아침 당신의 모습을 적어보라. 아침 식사로 뭘 먹었는지, 잠에서 깨어날 때 기분이 어땠는지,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길에 무엇을 보았는지 등등 가능한 구체적으로 서술하라. 긴장을 풀고 당신의 아침을 구성했던 모든 세부 사항을 하나씩 묘사해 보는 것이다.
6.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장소를 시각화시켜보라. 지금 그런 장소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머릿속에 떠올려보라. 그런 다음 이제는 눈에 보이는 것을 글로 담는다. 당신의 방 한 구석일 수도 있고 여름 내내 앉아 쉬던 나무 그루터기일 수도 있고 동네 맥도날드 가게 식탁일 수도 있다. 그곳은 주로 어떤 색으로 채워져 있는가? 무슨 소리가 들려오는가? 또 어떤 냄새가 나는가? 읽는 사람이 마치 그 장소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도록 글을 써야 한다. 그리고 당신이 그 장소를 사랑한다는 직접적인 표현 때문이 아니라 글에 나타난 세부 묘사를 통해 당신이 그 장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해주어야 한다. 7. 떠남에 대해 써보자. 내용은 어떤 것이라도 상관이 없으며 단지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혼, 외출, 전학, 실종, 친구의 죽음. 어떤 것이든 떠남을 위한 소재가 된다. 8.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 보자. 기억할 수 있는 최초의 기억은 무엇인가? 9. 당신이 사랑했던 사람들은 누구였는가? 10. 살고 있는 도시에 대해 써보라. 11. 당신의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해 묘사해보라. 12. 다음과 같은 것들에 대해 적어보라. 모호하고 추상적인 표현은 금물이다. 있는 그대로 솔직하고 상세하게 접근해야 한다. 수영하기, 하늘에 떠있는 별, 당신이 경험했던 가장 무서웠던 일, 초록빛으로 기억되는 장소, 성에 대한 의식이 생기게 된 동기 혹은 최초의 성경험, 신의 존재나 자연의 위대함을 깨달았던 개인적 체험, 당신의 인생을 바꾼 책이나 문구, 육체가 가진 한계와 극복, 당신이 스승으로 섬기는 인물. 13. 시집 한 권을 꺼낸다. 아무 쪽이나 펼쳐 마음에 드는 한 줄을 골라 적은 다음 거기서부터 계속 이어서 글을 써보자. 골라낸 구절이 명문이라면 당신은 이미 무척 높은 수준에서부터 시작한 것이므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 쓰다가 막히면 첫 줄을 다시 적은 다음 새로 이어서 쓴다. 다시 쓰는 글은 좀 전에 썼던 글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써본다. 14. 동물이 되었다고 상상해보라. 당신은 어떤 동물인가? 줄무늬 다람쥐인가? 여우인가? 혹은 땅 밑에 사는 두더지인가? 이런 요령으로 지금 당장 자신만의 글감 노트를 정리하고 활용해보라. 글쓰기 훈련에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다.
글이 안 써질 때도 글을 쓰는 법. 훈련이란 언제나 잔인한 단어다. 나는 이 단어를 가지고 나의 게으름을 토벌하려 했지만 소원대로 효과를 거둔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폭군과 저항군 사이의 싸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 같다. 난 글을 쓰고 싶지 않아. 너는 글을 써야 해. 나중에 쓰겠어. 지금은 피곤해. 지금 당장 써야 해. 그동안 내 노트는 텅 비어 있다. 이 텅 빈 노트는 에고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모습이다. 당신 속에서 싸움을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싸우도록 그냥 내버려두라. 하지만 그 싸움의 한 구석에서 제정신을 차리고 있는 실제적인 마음이 조용히 일어나도록 해야 한다. 그 마음이 노트로 옮겨져 더 깊고 평화로운 곳에서부터 나온 글을 쓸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불행하게도 우리의 마음 속에는 이 두 개의 마음이 같이 살기 때문에 때로는 그것이 동시에 글에 표현된다. 더구나 우리는 이 두 싸움꾼들을 언제까지나 묶어두고 억누를 재간이 없다. 억누를수록 이 싸움꾼들은 더욱 결사적으로 들고 일어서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5분 혹은 10분 동안 그들이 노트에 대고 소리치는 것을 허락해 줄 수밖에 없다. 그 감정이 이끄는 대로 글쓰기 속으로 빠져들라. 싸움을 걸어오는 목소리들에게 글 쓰는 공간을 허락하고 나면 그들의 불만이 너무도 빠르게 사그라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게으름을 물리치고 글쓰기 작업에 들어가는 방법을 만들어내는 일은 아주 중요하다. 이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설거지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버릴지도 모른다. 또 무엇이든 글을 쓰지 못하게 만드는 핑계를 잡아 수시로 옆길로 새게 될지도 모른다. 결국 글을 쓰는 사람은 입을 굳게 다물고 앉아서 쓸 수밖에 없다. 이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작업이다. 글쓰기 작업은 아주 단순하고 근본적이며 엄숙한 일이다. 인간의 마음은 간사해서 고독한 글쓰기에 전념하기보다는 친구와 멋진 식당에 앉아 인간의 인내심에 대해 토론하거나 글쓰기의 고통을 위로해줄 상대를 찾아가는데 마음이 끌리게 마련이다. 이렇게 우리는 지극히 단순한 임무를 스스로 더욱 복잡하게 만들어버리는 경향이 있다. 선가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있다. 말할 때는 오직 말 속으로 들어가라. 걸을 때는 걷는 그 자체가 되어라. 죽을 때는 죽음이 되어라. 그러므로 글을 쓸 때는 쓰기만 하라. 열등감과 자책감으로 중무장한 채 자신을 학대하는 싸움은 하지 말라. 다음은 예전에 글이 잘 써지지 않았을 때 나 자신을 달래던 방법들이다.
1. 한동안 글 한 줄도 쓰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다. 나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일주일 후 작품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다. 친구에게 보여줄 무언가를 쓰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것이다. 2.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한다. 좋아, 나탈리. 너는 오전 10시 전까지는 마음대로 해. 하지만 10시 이후부터는 반드시 펜을 잡고 있어야 해. 나는 스스로에게 내가 있을 시간과 공간을 할당하고 제한을 두었다. 3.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도 하지 않은 채 어떤 누구에게도 말을 걸지 않고 곧장 책상으로 달려가 쓰기 시작했다. 글을 쓰기 싫다는 생각이 들기 전에 글을 쓰기 시작해버린 것이다. 4. 작문교사 일을 하던 시절의 이야기다. 녹초가 되어 집에 돌아오면 글을 쓴다는 일은 정말 귀찮아진다. 그런데 집에서 세 구역 떨어진 곳에 직접 구운 맛있는 초코칩 쿠키를 파는 제과점이 있었다. 손님용 식탁도 마련된 이 제과점 주인은 손님이 하루 종일 죽치고 앉아 있어도 아무런 눈치를 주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지 1시간쯤 지나면 이렇게 자신에게 말을 걸었다. 나탈리, 지금 그 크루아상 가게로 가서 딱 1시간 동안만 글을 쓰는 거야. 그동안 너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초코칩 쿠키를 2개는 먹을 수 있잖아. 맛있는 초코칩 쿠키에 매우 약한 나는 대개 15분 안에 집을 나섰다. 5. 나는 한 달 안에 노트 한 권 정도는 채우려고 애를 쓴다. 글의 질은 따지지 않고 순전히 양만으로 내 직무를 판단한다. 그러니까 내가 쓴 글이 명문이든 쓰레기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노트 한 권을 채우는 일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만약 25일이 되었을 때 노트가 5장밖에 채워져 있지 않다면 나는 나머지 5일 동안 전력을 다해 나머지 노트를 꽉 채우고야 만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편리한 방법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 우리는 글이 안 써질 때도 무조건 계속해서 글을 써야만 한다. 그리고 밑도 끝도 없는 죄의식과 두려움, 무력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쓸데없는 시간 낭비다. 글을 쓸 수 있는 시간만 있다면 어떤 글이든지 쓰겠다는 자세가 중요하다. 글을 쓰는 것 자체가 천국이다. 유대교 전통에는 소년이 처음으로 유대교의 율법서인 토라의 맨 첫 자를 읽으면 꿀이나 단 음식을 선물하는 풍습이 있다. 공부를 하면 단 음식을 먹게 될 거라는 자연스러운 연결고리를 만드는 학습 유도 방법이다.
글쓰기도 당연히 이래야 한다. 처음 글쓰기를 시작할 때부터 글쓰기는 좋은 것이며 즐거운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어야 한다. 글쓰기를 적이 아니라 친구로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도 글쓰기는 당신의 친구다. 글쓰기는 절대로 당신을 버리지 않는다. 당신이 셀 수 없이 많은 글을 버릴 수는 있어도 글쓰기가 당신을 버리는 일은 절대 없다. 글쓰기 과정은 인생과 생명력의 끊임없는 자원이다. 때때로 일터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 질이 멸렬하고 우울한 기분이 들면 나는 스스로에게 말한다. 나탈리, 넌 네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 거야. 너는 글을 써야 해. 만약 내가 제대로 머리가 돌아간다면 그 말을 듣는다. 만약 자기 파괴적이거나 게으름뱅이라면 그 말을 듣지 않고 우울증에다 계속 힘을 키워갈 것이다. 내가 그 말을 들으면 나는 인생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언제나 나를 유연하게 해주었고 참된 나 자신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었던 순간들과 만난다. 심지어 내가 이른 아침 자동차로 붐비는 고속도로를 묘사하고 있을 때도 나는 그 혼잡한 도로에 대한 글 속에서 평화로움과 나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다. 나는 인간이다. 아침이면 일어난다. 그리고 나는 고속도로 위를 달린다. 고어 비달은 아주 멋진 말을 남겼다. 모든 작가와 독자들은 글을 잘 쓰는 것이 그들 모두에게 최고의 여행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하지만 여러분은 글을 잘 쓰는 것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라. 그냥 글을 쓰는 것 자체가 천국이니까. 네, 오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글을 쓰면 참된 나 자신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었던 순간들과 만난다 라는 말에 많은 공감을 했어요. 그래서 글을 쓸 때마다 나라는 사람의 퍼즐을 한 조각 한 조각 맞춰가는 즐거움을 느낍니다. 물론 그러다가 또 글쓰기가 숙제처럼 무겁게 느껴지고 잘 써지지 않을 때가 찾아오는데요. 그럴 때는 이 책을 <laughs> 다시 펼쳐보곤 합니다. 여러분이 글쓰기에 대해 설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숲속의 마음책방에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